야, 나리야.
네?
어, 저 뭐야. 혹시나 만약에 충 육 띄우잖아.
아, 충 육은 안 띄울 거예요, 오빠. 그리고 오빠 카드 쓸게요.
그러니까 만약에 충 육 띄우면 캐릭터 이거 니 줄게.
네?
캐릭터 니 줄게. 충 육 띄우면 캐릭터 니 준다고.
봐도 안 뜰 것 같다고. 아, 무슨 소리예요, 내가. 나. 여러분들, 제가 <laughs> 문 하나로 버텨왔어요. 나 사 나오는 거 봐서, 사 나오는 거 봐서 마저 살게. 축 일단 사 만들 수 있죠. 오늘 만들어야지. 꼴랑 세 개 나온 거야, 지금? 아, 이거 좀만 더 살게. <laughs> 활용 사야 되잖아, 그치? 어차피 욕먹으면 똑같, 똑같이 욕먹을 텐데. 이번에는 좀 더 나오겠지. 아까 세 개 나왔죠? 이게 연타 좀 잘 뜨네. 어, 두 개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아! 둘, 넷, 여섯. 이 충 만들어서 가야지. 아! 아, 그냥 사 낀다니까! 그냥 내가 사 낀다고 했잖아요! 아, 망했네. 아, 누구예요? 누가 오 하라고 했어요? 아우! 야, 하나씩 할까, 차라리? 아니야, 여태까지 계속 저거 했는데 하나씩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머리 잘 굴려야 돼요, 이거. 충육? 와, 이거 둘, 넷, 여섯, 둘, 넷, 다섯 개. 이거 다 축이에요, 지금. 아, 아니네. 얘 뭐냐, 얘는.
야, 나리야.
네?
어, 저 뭐야. 혹시나 만약에 충 육 띄우잖아.
아, 충 육은 안 띄울 거예요, 오빠. 그리고 오빠 카드 쓸게요.
그러니까 만약에 충 육 띄우면 캐릭터 이거 니 줄게.
네?
캐릭터 니 줄게. 충 육 띄우면 캐릭터 니 준다고.
아니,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오십만 원 썼단 말이에요. 근데 오십만 원에 지금 이 정도 돼가지고 팔백만 원짜리 캐릭을 인수받으면 나 잠도 잘 수 있고 다 뜨면 되죠.
Don't ever let it pull you down. 'Cause someday we'll see the light. And one day we'll win the fight.
오!
They don't stand a chance, we're standing tall. We'll fight until the end against it all.
여러분들 언제나 된다. 할 수 있다.
Stronger than the winds, we're flying high. Step into the fire.
We'll do whatever hell it takes. There's nothing that can hold us back. Can't back down until we fix what's broken.
오빠 불안하죠?
아, 이거 짜증나네.
<laughs> 닝구 오빠 불안하죠 지금?
아, 마, 졸라 진짜 뭐 요새부터 저런, 저런 일이 없네.
약속 지키세요. 지금 닝 대리씨 눈 코앞에 왔어요 지금. 아, 본주 적기 전까지는 대리가 왜 졌습니까?
And one day we'll win the fight. They don't stand a chance, we're standing tall.
여러분들 지금 오십만 원 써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넷 중에 육 안 나오겠습니까?
그렇지, 실패.
성공! 아!
They don't stand a chance, we're standing.
아니 이거 오빠 계정인데 오빠가 저주를 걸면 어떡해요.
야, <laughs> 원짜리 하나 남는 거는 그냥 써라. <laughs> 우후. 아니, 이게 하나 요거 안 뜨면, 오, 남은 거 써야지, 임마. <laughs> 맞잖아, 나야. 와, 씨발, 팔백 썼는데 큰일 날 뻔했네. 어? 어우.
여러분 일 번, 이 번 뭐 할까요? 아, 이게 뜨면 진짜 개 레전드잖아. 맞죠? 일 번, 이 번. 우리 다 하나 돼요. 여러분들 닝 대리씨 보고 싶지 않습니까? 팔백 쓰고 계정 인수하는 거 여러분들도 보고 싶지 않아요? 보고 싶잖아. 닝 대리씨가 레벨업하고 링 대리씨가 어? 적혈하고 싸우고 언제까지 뽑기만 하실 거냐고요. 오케이. 두 번째 거 할게요. 제발. 딱 한 번만.
Looking for the light in the darkness.
딱 한 번만.
Learning from the past, we're praying. Can anybody hear our cries tonight?
진짜 딱 한 번만.
When hope seems so far away, don't ever let it pull you down.
어?
'Cause someday we'll see the light, and one day we'll win the fight.
쓰리, 투, 원.
They don't stand a chance, we're standing tall. We'll fight until the end against it all. Stronger than the Wings, we're flying high. Step into the fire. We'll do whatever
말이 돼? 아니 근데
<laughs> 월척이야.
아니 아, 아직 한 발 남았어요. 월척이라니. 한 발 남았는데 아직 한 발 남았잖아. 지르고 나르면 부조하고 뜨면 주인하라고? 이거 지르...
야, 그거 써야지. 우리 써야지.
네?
그거 임마 내 써야지. 한 개 남았잖아.
아 근데 이거 제 이거 사, 오, 오빠 생각을 해봐요. 이거가 이걸 해가지고 뜨면 내가 본 팔백만 원 얻는 거고 나르면 오빠가 맞추면 되잖아요.
어, 실패할 것 같아. 내가 왜 맞추는데?
오빠 계정이니까 오빠 맞춰야죠.
나는 이제 안 쓸 건데? 어, 나는 이제 안 쓸 건데? 원래대로 해놔라. 잉?
아니 제가 삼짜리를 지금 오로 만들어 놓은 건데 그럼 삼으로 맞춰놓을게요.
알았다.
삼으로 맞춰놓으라고요?
야, 근데 네 생각 잘해라. 이거 실패 확률이 거의 높대. 성공할 수 있겠나? 어? 이거 내 아니면 못한다. 어? 성공할 수 있겠냐고. 아니, 네가 잘 선택해라.
그냥 뛰어불어서 본때를 보여주자고요?
가즈아.
못 띄우면 그냥 대리나 하고, 어? 띄우면 캐릭터 이거 니 줄게.
네?
캐릭터 니 줄게. 충 육 띄우면 캐릭터 니 준다고.
it takes. There's nothing that can hold us back.
빨리 해라.
Can't back down until we fix what's broken. Look into the skies for answers. We're getting closer to the end now. Can anybody hear our
아니 이거 지금 뭐 안 되면 삼 복구해놓으면 되죠. 어차피 꼴랑 삼이었는데. 이거 뜨면 이거나 갖고
cries tonight? When hope seems so far away,
뭐 얼마 손해본다.
never let it pull you down.
오십만 원 뭐 그건데.
'Cause someday we'll see the light, and one day we'll win the fight.
한 번만.
They don't stand a chance, we're standing tall. We'll fight until the end again.
아!
Stronger than the winds, we're flying high. Step into the fire.
와, 누님!
We'll do whatever hell it takes.
대박.
본주! 내가 본주다! 닝 대리씨! 아니, 닝 대리씨! 닝 대리씨 어디 갔어요? 닝 대리씨!